나의 의식과 생각이 분리되는 바로 그때 차원에 아주 작은 틈이 생깁니다. 저는 이 상태를 오 차원에 잠시 접속한 순간이라고 표현해요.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이미 여러분의 대운의 흐름은 여러분 삶 앞에 나타난 상황일 겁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찾아온 그 대운을 꽉 붙잡을 수 있는 방법은 다름 아닌 이 한 가지의 질문을 스스로 먼저 던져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대부분 이 한 가지의 질문을 스스로 던지지 못하기 때문에 기껏 찾아온 대운의 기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오십칠 층 한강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선택하셨습니다. 매번 익숙하게 해오던 일이 낯설게 느껴지거나 똑같은 일을 겪었는데도 유독 오래 마음에 남을 때가 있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날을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왜 나는 항상 이럴까? 또 같은 패턴이네 라는 생각이 지금 여러분의 시간 속에 존재한다면 오늘 이야기는 분명 여러분에게 필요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늘 똑같은 현실이 반복된다고 말합니다. 비슷한 사람을 만나고 비슷한 문제를 겪고 비슷한 감정으로 하루를 끝내죠. 그런데 이렇게 느끼는 이 감정이 정말 여러분 삶의 진실이 맞을까요? 정말 똑같은 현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걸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계획하던 어떤 일이 잘 안 풀렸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 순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역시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하지만 또 다른 한 사람은 이렇게 말해요. 이 방법이 아니었구나. 다시 해보자. 이 두 사람에게 놓인 상황 자체는 분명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내 의식의 차원이 다를 뿐이에요. 한 사람은 삼 차원, 현재에 머무르며 자기 스스로를 같은 생각에 고정시키는 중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오 차원의 무한한 가능성에 의식을 두어 나의 현실을 더 다양한 가능성으로 끌어당기는 상황인 거죠. 같은 상황을 바라보지만 두 사람의 의식이 위치하는 곳에 따라 틀에 박힌 현실과 무한한 가능성이 넘치는 현실로 삶이 그렇게 나뉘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무언가를 선택할 때 자유의지를 바탕으로 직접 내가 선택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익숙한 생각, 고정된 사고 안에서 자동으로 뇌가 반응하도록 우리 의식은 세팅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는 생존을 주된 목적으로 판단하게 되고 더 익숙한 선택, 계속해서 반복했던 선택이 더 안전하다라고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전하니까 그 선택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반복은 여러분의 현실을 고정시킵니다. 삶이 고착되는 것이고 항상 변하지 않는 현실에 고민하는 상황이 그렇게 계속 반복되는 진짜 이유인 거예요. 그럼 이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걸까요? 단언코 명상을 활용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 확신합니다. 명상은 기존의 틀을 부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떠오르는 생각을 없애기보다 지금 떠오르는 생각을 바라보는 위치 자체를 바꿔보는 거예요. 먼저 눈을 감고 지금의 호흡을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떠오르는 생각에 집중해보는 거예요. 걱정, 후회, 비교, 불안. 이렇게 명상은 이 모든 생각 더미들을 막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생각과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한 발자국 뒤에서 그저 바라보는 거예요. 나라는 본질이 여러분이라는 이름의 한 인간을 관찰하는 형태인 거죠. 나의 의식과 생각이 분리되는 바로 그때 차원에 아주 작은 틈이 생깁니다. 생각과 나 사이의 틈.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익숙한 차원에서 살짝 벗어나게 됩니다. 저는 이 상태를 오 차원에 잠시 접속한 순간이라고 표현해요. 그곳에는 아직 결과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선택되지 않은 무한한 가능성들이 모인 차원이 바로 오 차원 세계이기 때문이에요. 실패도 성공도 없습니다. 오직 여러 가능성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능성을 느낀 후 다시 현실로 돌아와 내가 느낀 최선의 선택을 다시 이어가 보는 거예요. 마치 마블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무한한 가능성을 살펴내는 그런 장면처럼 말이죠. 그 선택이 하루를 만들고 또다시 그 하루가 또 다른 여러분의 삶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묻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나는 부족하다. 시간이 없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혹시 이런 생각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전혀 다른 생각들인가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 머릿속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한 문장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 문장 다음으로 이 문장을 또다시 함께 적어보는 겁니다. 이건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다. 이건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다. 이 영상의 댓글창을 오 차원의 공간으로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문장이 또 다른 누군가의 고정된 차원을 흔들 수 있는 모습을 말이죠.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채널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오 차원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여 지금과는 다른 선택이 가능할 수 있는 가능성의 공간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가능성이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형태로 긍정의 카르마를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만약 오늘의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여러분 마음에 남으셨다면 그건 여러분이 이미 다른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는 증거일 거예요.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왜 어떤 사람은 새로운 가능성을 보자마자 행동하고 어떤 사람은 다시 익숙함으로 돌아가는지 그 구조를 계속해서 풀어갈 예정입니다. 이건 한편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인 거예요. 이 여정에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으로 그 흐름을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남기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지금 내가 바라보는 나의 현실이 정말 내 삶의 유일한 가능성이 맞을까요? 아니면 그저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일까요? 이 질문에 스스로 답을 해보는 것에서부터 지금 찾아온 여러분의 대운을 꽉 부여잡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어제와 다른 오늘을 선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이훈만 작가의 오십칠 층 한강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